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나우 채널의 앵두 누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라츠게이밍 airdrop입니다. 라츠게이밍은 AR과 VR 기술을 이용한 메타버스 play to earn 게임이라고 합니다. 아직은 개발 초기 단계이며 총 리워드풀 1000만 토큰을 전원 지급하는 airdrop을 진행 중입니다. airdrop은 마감은 4월 24일이라고 합니다. 해당 토큰은 정식 거래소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지만 팬케이크스왑, BiSwap 등의 DEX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현재 가치는 매우 미비한 수준이지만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로드맵을 보게 되면 게임 출시와 토큰의 가격 상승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airdrop을 받게 되더라도 현재의 가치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보상 리워드는 1000개를 지급한다라고 합니다. 현재 가치로 1달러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여 링크와 정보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겠습니다. 필수 임무를 천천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텔레그램 입장과 트위터 팔로우를 진행해주세요. 개인의 트위터 프로필 링크를 채팅방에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링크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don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트위터 리트윗을 해주셔야 합니다. 모두 완료하셨다면 done 버튼을 눌러주세요. 마지막입니다. 바이낸스 체인의 지갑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아래 광고 채널의 입장을 완료해주시고 done 버튼을 눌러주세요. 축하 멘트와 기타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컨트랙트 주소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겠습니다. 토큰 지급이 진행된다면 소식 전달하겠습니다. 해당 프로젝트의 발전을 희망해봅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에어드랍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앵두 누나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